누군가 나에게 아름답다고 말할 때 나는 그 사람의 아름다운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누군가 내 모습이 빛난다고 말할 때 나는 그 사람의 눈에 별이 반짝이는 것을 봅니다. 내 모습이 아름다운 것은 당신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소의 꿈꾸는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제 책 마음정원 중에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최고의 행복, 탁월한 인생. 사람들은 누구나 최고의 인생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삶은 늘 그렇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하나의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걱정거리가 줄줄이 튀어나와 내리를 압박합니다. 이럴 때 NLP 기법을 잘 다룰 줄 안다면 문제의 실타래를 풀 수 있습니다. NLP는 1970년대에 미국에서 리처드 밴들러와 존 그린더에 의해 시작된 심리학과 언어학의 바탕을 둔 새로운 사고방식입니다. 신경과 언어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 마음이 가야 할 수 있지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도대체 그 마음이 무엇일까요? 사전적 용어로는 사람들이 본래부터 지니고 있는 성품이나 성격, 감정, 생각, 기억이 자리 잡는 공간이나 위치라고 하고, 뇌과학자들은 마음은 뇌가 그리는 영화관이라고 합니다. 뇌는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영화 감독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시설 좋은 영화관이라 해도 영화의 시나리오가 탄탄하지 않다면, 혹은 주인공의 이미지가 좋지 않다면 많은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 또한 좋은 영화를 상영하고 싶지만 탄탄한 시나리오를 갖고 있지 않기에 뇌에 많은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사랑을 받고 싶지만 사랑을 준 기억이 없고, 선행을 하고 싶지만 행동으로 옮겼던 기억이 없습니다. 멋진 말을 하고 싶지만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excellent life를 누릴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이 뇌에 입력되지 못해 탁월한 인생은 늘 타인의 드라마틱한 이야기로만 느끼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이란 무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악인을 쓰지 않습니다. 절대 다수의 주인공은 긍정적이고 선을 지향하면서 그 선을 널리 퍼뜨리기 위해 달려갑니다. 그렇게 가는 길에 수많은 암초를 만나고 유혹의 손길에 고민할 때면 자신이 자신에게 질문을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올바른 길이냐? 그렇다면 왜 망설이지? NLP에서는 아래의 두 질문이 excellent life를 누리기 위한 핵심 질문입니다. What do you want?
당신은 무엇을 바라고 있습니까? What stop you? 그것을 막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자신에게 물어보고 원하는 것을 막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대답하라는 것입니다. 최고의 삶은 최고의 결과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넘버원보다 멋진 일은 only one이고 1등이 아니라 유일한 삶이어야 합니다. 삶이란 들판에 누구나 주인공으로서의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행동은 어떤가요? 조연이나 엑스트라 혹은 방관자 역할을 하고 있으면서 주인공이 나에게 오지 않는다는 것을 힘들어하고 방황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What stop you라는 질문의 답에 그 원인을 타인으로 돌리면 해결의 실마리는 풀리지 않습니다. 내가 바라는 삶을 막고 있는 것은 어느 누구도 아닌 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바꿀 수 없는 삶이라면 받아들이십시오. 황무지를 황금들녘으로 바꿀 수 있는 키는 오직 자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녹슨 키를 닦아 매끄러워지도록 사용하십시오. 활기차게 살고 싶으면 당당하게 행동하십시오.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을 주십시오. 행복하게 살고 싶으면 상황을 따지지 말고 시원하게 웃어보십시오. 말을 잘하고 싶으면 최고의 멘토를 정해 그의 행동과 표정과 말을 모방하십시오. 타인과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싶으면 리액션, 즉 미러링과 backtracking을 연습하십시오. 타인이 말할 때 그의 말을 거울 보듯 하시고 그가 한 말 중 중요한 대목을 다시 말해주어 상대가 내 말을 집중하고 공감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동반자는 남편도 자식도 아닙니다. 바로 자신입니다. 자신과 더 깊게, 더 짜릿하게 연애하십시오. 엑설런트 라이프. 그 키는 이미 당신 손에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사용하십시오.